네, 계속해서 생식기 초음파 특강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여성 생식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초음파 검사 방법을 물어보는 유형이 첫 번째로 출제될 수 있겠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경복부 검사 방법에 대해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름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복부를 경유해서 자궁과 난소를 검사하는 방법이고요. 복부 초음파와 같은 방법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저주파수의 볼록형 탐촉자를 사용해서 검사를 하게 되겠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전립선과 같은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방광을 음향창으로 검사해서 자궁을 평가하는 것은 전립선 경복부 검사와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생식기를 보기 위해서 하나의 나무가 아니라 전체 숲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경복부 검사를 진행한다는 것도 전립선과 같은 맥락입니다. 다음으로 또 하나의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 미혼 여성 같은 경우는 주로 경복부 검사로 자궁과 난소를 평가할 수 있게 돼요. 다음에 설명드릴 경질 초음파 같은 경우는 질 쪽으로 탐촉자를 삽입을 해서 검사를 진행하기 때문에 미혼 여성 같은 경우는 이러한 검사가 좀 불편할 수 있겠죠. 그래서 문제풀이 하시다가 이 미혼 여성이라는 특정 키워드가 나오게 된다면 우선적으로 경복부 검사, 이 복부를 경유해서 자궁을 보는 검사를 먼저 떠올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초음파로 검사할 수 있는 항목들 보도록 할게요. 여성 생식기 초음파 검사에서는 자궁뿐만 아니라 양쪽에 있는 난소 구조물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있는 구조물이 자궁이고요. 그리고 자궁, 경부 연결되는 부분에 질 구조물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자궁과 관련된 구조물을 초음파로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오른쪽 난소와 왼쪽 난소 또한 초음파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만 참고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여기 있는 구조물은 나팔관이거든요. 나팔관은 정상적인 경우에는 초음파상에서 관찰되지 않는다는 점, 이 점 참고적으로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경복부 초음파 영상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가로 스캔 영상이고요. 기본적인 검사 방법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전립선 초음파와 같은 방법으로 진행이 됩니다. 여성 같은 경우는 이제 방광 뒤에 자궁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쪽이 오른쪽, 왼쪽이니까 오른쪽 난소와 왼쪽 난소가 영상에서 보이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가로스캔 영상이고요. 가로스캔에서는 가운데 자궁, 오른쪽과 왼쪽 난소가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경복부 초음파의 세로스캔 영상입니다. 보시면은 위쪽에는 방광이 같은 위치에 존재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한 가지 차이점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자궁이 길게 펼쳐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탐촉자의 위치는 이제 세로로 바뀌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위치하게 된다면은 자궁의 장축을 볼 수가 있어요. 장축은 다시 말해서 길게 펼쳐져 보인다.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궁의 전체적인 모양과 함께 자궁 내막 구조물, 그리고 자궁 경부와 질조까지 이 전체적인 자궁의 형태를 관찰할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가로 스캔과 세로 스캔이 어떻게 다르게 나타나는지 그림과 함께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초음파에서 보여지는 난소 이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경복부 초음파 영상이고요. 방광을 음향창으로 해서 오른쪽에 있는 우측 난소, 왼쪽에 있는 왼쪽 난소를 초음파로 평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난소 같은 경우는 외국 교재에서 초코칩 쿠키 같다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동그란 구조물 아래 마치 포도송이처럼 작은 동그란 구조물이 여러 개 있는 형태가 난소의 초음파 영상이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여성 생식기 검사 중에서도 경질 초음파에 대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설명드리는 기본적인 내용 또한 남성에서는 이제 경직장 초음파 검사 했었잖아요. 이것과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돼요. 조금 더 자세하게 가까이서 보고 싶을 때 경질 초음파를 진행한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질병이 의심되는 경우 추가로 검사할 수 있고요. 또 여성 같은 경우는 이제 임신과 관련된 검사가 포함되다 보니까 초기 임신을 확인할 경우에 경질 초음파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 복부를 경유해서 검사하는 것보다는 이 자궁에 가까이서 검사하게 되면은 조금 더 이른 시기에 임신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이러한 이유로 임신 여부를 경복부보다 조금 더 빨리 알고 싶을 때 경질 초음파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 또한 연결되는 부분인데요. 가까이서 보다 보니까 고주파수를 써줘야 되고요. 그리고 고분해능 영상, 방사형 탐촉자의 사용 또한 이 경직장 초음파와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은 몸속에 삽입하는 방사형 프로브와 모두 연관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고주파수를 써야 되고요. 그리고 높은 분해능 영상을 필요로 합니다. 다음에 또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 경질 초음파로 진행하게 되면 방광에 소변을 채우지 않아도 검사를 진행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제풀이 진행하실 때 소변을 채우지 않아도 관계없다, 방광은 잘 보이지 않는다, 이런 표현 나오게 되면 이 경질 초음파 연관되는 키워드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따로 설명드리지 않더라도 워낙 기본적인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검사하게 되면 환자가 불편할 수 있겠죠. 그리고 감염 방지를 위해서 보호기구 등을 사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 초음파 영상 보도록 할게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쪽이 좁게 나타나 있고 넓은 부채꼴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궁의 구조물 또한 마치 가까이서 바라보는 것처럼 확대해서 보여지는 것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결과적으로 이런 식으로 영상이 나타나게 된다면 이거는 경복부 영상이 아니라 경질 초음파 연관되는 내용이구나, 이 점을 꼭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경질 초음파로 평가한 난소 영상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긴 구조물 안에 동그랗게 어둡게 보여지는 구조물들이 영상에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복부 검사보다 조금 더 자세하게 보고 싶을 때 경질 초음파가 효과적인 검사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경질 초음파와 경복부 초음파를 비교한 영상 보도록 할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경복부 같은 경우는 전체 숲을 보는 검사라서 방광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자궁과 근육 구조까지 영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면 경질 초음파 같은 경우는 가까이서 영상을 얻기 때문에 전체적인 영상보다는 특정 부분에 대해서 자세한 부분을 확인할 수 있다. 이런 차이점을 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딱 보고 이게 경복부 영상인지 아니면 경질 영상인지를 구분할 수 있으셔야 돼요. 다음은 최근 모의고사에서 잘 나오는 패턴의 개념이라서 추가적인 설명 드려보도록 할게요. 바로 직장 자궁와라는 개념인데 rectouterine pouch라고도 합니다. 우선 이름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직장과 자궁 사이에 이 공간을 의미하는 표현이에요. 보시면 자궁 뒤쪽에 직장이 위치하게 되는데 이 둘 사이의 특정 공간을 직장 자궁와라고 해부학적으로 표현하게 됩니다. 정리해보면 직장과 자궁 사이의 공간이고요. 동의적 표현으로는 Douglas pouch 또는 cul-de-sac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게 돼요. 이 세 가지 표현들, rectouterine pouch, Douglas pouch, cul-de-sac이라는 표현 모두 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세 가지 표현 모두 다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다음은 초음파상에서 자궁 후방에 위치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고요. 영상을 볼 때 위치 관계를 통해서 Douglas pouch의 위치를 우리가 유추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여기에 존재하는 소량의 액체는 정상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어둡게 보여지는 액체가 있다 하더라도 이건 정상 소견으로 보고요. 만약에 비정상적으로 액체가 많이 고여져 있다면 이건 다른 질병과 연관이 있음을 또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관련된 영상 보도록 할게요. 초음파 영상을 보실 때 여기가 전면이고 이쪽이 후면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자궁 뒤쪽에 여기가 직장이니까 이 사이에 위치하는 게 직장 자궁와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궁 뒤쪽 그리고 직장의 전면에 있는 이 사이에 있는 잠재적 공간입니다. 그래서 초음파 영상을 볼 때 이쪽이 전면이고 후면이니까 여기 있는 자궁과 직장 사이의 공간에 약간의 액체가 채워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화살표 해놓고 어디에 해당되는 해부학적 구조물인지 물어보는 문제가 최근에 출제가 되고 있거든요. 여기에 대한 해부학적 위치 그리고 관련된 명칭까지 기억해 두시고요. 또 한 가지 소량의 액체는 정상이라는 점 여기까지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성 생식기와 관련된 부분 설명드렸고요. 넘어가서 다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